연어입니다. 예, 오늘 운서로 나왔어요. 한 일곱 시쯤 나와서 콜 좀 보다가 어, 뭐가 뜨긴 떴어요. 많이 뜨기는 뭐 수원 가는 거 육만 원, 은평 육만, 육만 원, 오만 원, 뭐 등등등 해서 콜이 몇 개 뜨긴 했는데 생각보다 단가가 오늘 아직은 조금 일러서 그런가 조금 많이 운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조금 빠지는 단가들이 조금 보여서 일단 안 잡았고 안 잡고 안 잡고 버티다가 일단 나갈게요. 예, 용현동 이거 전소 쪽에서 뜬 거라서 이거 아는 기사님 차로 이동하면 되니까 일단 용현동 요거 올라 넘어갈게요. 예, 여기서 용현동까지 삼십 분이면 가니까 우선 시간 대비 빠르게 뜨는 걸로, 예, 일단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 용현동 가서 또 영상 이어갈게요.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용현동 신창 미션힐 아파트 여기죠? 예, 용현동이 끝에, 예, 이쪽에 떨어졌고요. 도착한 지 좀 됐어요. 버스 때문에 영상 안 찍고 버스 타려고 겁나 뛰었는데 버스 일단 놓쳤고, 저기 라마다 들어가는 버스 놓쳤고, 어, 연안부두에 콜이 좀 깔리네요. 연안부두야 뭐 기사님들 많이 없으니까 뭐 그렇고, 어, 우선은 여기서, 아, 어디로 갈까? 일단은 무조건 일단 라마다로 갈게요. 네, 라마다 버스가 저 십육 번 타면 되니까 십오 분 남았네요. 십오 분. <laughs> 한 대 놓쳐가지고. 네, 슬슬 움직이자. 뭐 어차피 오늘 영업시간도 열한 시 제한이긴 한데 보통 식당들은 열 시까지 하죠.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다 가게가 마감이 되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라마다 들어가면은 콜 한두 개 정도 나오지 않을까요? <laughs> 그러면 우선 라마다 쪽 넘어가서 나오, 넘어가면은 여기서 가면은 한 아홉 시 반, 아홉 시 한 삼십오 분, 사십 분쯤 되겠네요. 예, 그러면 라마다 가서 또 콜 잡고 영상 이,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여기 송도 여기 로타리 있잖아요. 그쪽에서 있다가 일단 콜 하나 잡았어요. 일단 옥수동 올라갈게요. 사만 오천육백 포인트. 어, 얼마냐? 그럼 이거 오만, 오만 얼마? 오만, 오만 칠천 원? 이 정도 되네요. 예. 얼른 이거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옥수동 가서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한남동, 아, 한남동, 옥수동 한남하이츠, 한남동 옆이죠, 바로. 어, 옥수동과 한남동의 경계선, 한남하이츠. <clears throat> 일단 여기서는 <clears throat> 아, 버스를 타고 저기 어디야, 한남 오거리를 내려가냐, 아니면은 여기 옥수역 쪽으로 빠져나가서 여기 압구정으로 내려가냐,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 아, 어디로 가야 되나. 열한 시 영업 제한이라서 물론 압구정, 한남동 둘 다 콜은 다 나오는데, 음, 일단 그러면은 버스 시간 보고 빨리 오는 쪽으로 움직일게요. <laughs> 그게 나을 것 같고, 네, 그러면 우선 얼른 움직여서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네, 연어입니다. 네, 버스 타고 일단 한남오거리로 내려오자마자 일단 요거 도곡동 하나 넘어갈게요. 여기서 어우, 이만 칠천이백 포인트. 여기서 도곡동 한 십 분? 십 분, 십오 분이면 가는데 가격 잘 줬네요. 일단 요거 여기 한남북어국 앞에 섰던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우선 여기 <clears throat> 도곡동 넘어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어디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지금 여기 일단 도곡동인데 거의 양재예요. 예. 거의 양재예요. 양재 여기. 여기 떨어졌고, 양재역 옆에 떨어졌고, 착지 참 잘 떨어졌죠. 가미동 일단 넘기고, 아, 오류역 콜은 계속 들어오는데 미사 삼만 원, 도곡리 삼만 원. 어, 콜은 그냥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생각보다. 확실히 열한 시로 바뀌고 나서 콜이 분산이 많이 돼요. 예. 일단 양재역 쪽으로 갈게요. 양재역 쪽으로 얼른 가서, 양재역 가서 이제 양재 시민의 숲이랑 그쪽까지 바운드 좀, 좀 보면서 콜 괜찮은 거, 예. 어, 지금 시간에 한번 저기 경기권으로 치고 내려갔다 와도 시간은 충분하거든요. 분위기상. 예. 어, 청담에서 식사 사만 팔천 포인트 보셨어요? <laughs> 어허. 식사동 뭐 주말에 갈만해요. 생각보다 거기 아파트가 대단지들이라서 콜 잘 나오죠. 예. 어, 확실히 열한 시로 바뀌고 나서 추천가들 가격이 예전만큼 세게는 안 나오네요. 예. 이렇게 바닥콜 좀 보면은 확실히 전, 전보다 단가가 막 세게 나오는 콜들은 없어요. 예. 방화 삼 호 일단 넘기고, 어, 예, 우선은 그러면 콜 좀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여기 지금 양재역 쪽에서 있다가요, 콜 일단 잡았어요. 예. 저희 소사, 평택 소사벌, 예, 내려갈게요. 예. 금액 얼마죠? 오만 칠천육백 포인트면은 대충 팔만 이천 원? 아니, 칠만 이천 원 정도 되네요. 예. 예, 얼른 일단 평택 내려가 볼게요. 평택 가면은 열두 시 반, 넉넉 잡고 열두 시 반. 뭐 어떻게 되겠죠 뭐. 일단 평택 내려가서, 예, 똥이라도 잡고 올라오면 돼요. <laughs> 그러면은, 예, 여기 소사벌 내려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소사동 이쪽 아파트가 새로 생긴 지 전 몰랐네요. <laughs> 지금 여기에 고덕 가는 거 하나 있고, 여기에 아파트가 새로 생겼네요. 전 몰랐어요. <laughs> 저는 평택 해링턴이라 그래가지고 이쪽을 생각했거든요. 이거, 이거, 이거 평택 센트럴 해링턴, 해링턴 플레이스 이거를 생각했는데 여기네요. <laughs> 근데 이쪽 박스, 여기, 여기 이쪽 박스도 콜 좀 나오죠. 예. 음, 그리고 이쪽 여기에서도 콜 좀 나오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뭐 메인 박스는 이쪽이죠. 씨지브이 있고 이쪽, 예. 이쪽인데, 하, 일 단지에서 국립 고덕, 고덕 일 단지가 넘길게요. 아, 고덕, 고덕 가야 되나 진짜 이거? 고덕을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모르겠다. 아, 고덕, 고덕, 고덕 가면 콜 나올까요? <laughs> 일단은 저거 빠졌네. 혹시라도 저거 커지면 잡고, 예, 또 잡거나 하고 또 나가는 콜 잡게 되면, 예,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말한 박스 있잖아요. 그쪽 근처에서 편의점 찾아서 돌아다니다가, 이거 뭐야, 아까 그거구나. 일단 하나 잡았어요. 오산 가장로 칠이칠 다시 이십일 검색해보니까 오산대 뒤쪽이네요. 예, 착지 나쁘진 않아요. 예. 평택에 있는 것보다 그래도 오산 가는 게 그나마 낫죠. 예. 일단은 여기 오산 올라가고요. 예, 그러면은 오산 가서 영상 이어갈게요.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오산 도착했고요. 오산대 뒤쪽이죠. 여기가 청학동. 여기는 청학동, 여기는 궐동. 권리사 있는데, 권리사, 예, 여기 권리사. 이쪽 박스도 콜 좀 나오죠. 예, 괜찮은 콜들 많이 나오고, 이쪽으로 가면은 오산시청, 오남, 오남 공영주차장 있고, 이쪽에서도 콜 좀 나오고, 음, 이쪽 기사님들이 조금 몰려 있네요. 아, 일단은, 아, 어디로 가야 될까요? 걸동에서 고현동 하나 있고, 이거 안 가고, 아하, 쭈쭈쭈쭈쭈. 일단은 여기서 저희 오, 오산시청 쪽으로 가든 걸동으로 올라가든, 예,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걸동 쪽으로 올라가다가 일단 콜 하나 잡았어요. 수원 정자동 삼만 원 올라갈게요. 일단 예, 여기서 비비고 있느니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고, 일단 여기서 수원 정자동까지 한 삼십 분 정도는 걸리죠, 대충. 예, 그러면은 얼른 정자동 넘어가서 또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어입니다. 예, 여기 지금 수원 정자동 도착했고요. 꽤 오래 걸렸죠. 아까 손님하고 가, 손님한테 가는데 한 삼 분밖에 안 걸렸어요. 근데 <laughs> 손님 차가 저기 <laughs> 손님이 깜빡하고 손님 차가 거기 있었어요. 저쪽 걸동 우남공영주차장 있잖아요. 거기 있던 거예요. 그래서 <laughs> 손님이랑 택시 타고 우남공영주차장으로 갔어요. <laughs> 그래서 조금 더 걸리긴 했고, 손님이 미안하다고 만 원 더 주셔가지고 사만 원에 왔네요. 아, 이제 여기가, 여기, 여기 정자동 어디지? 여기가 지금? 그냥 내비만 찍어서 모르겠는데, 아, 장안구청인데구나. 이제 여기 큰 길가로 나가서, 큰 길가로 나가야 되는데 나는 왜 반대로 가고 있을까요? 맞나, 여기? 이쪽으로 가야 되나? 일단, 아, 파장, 정자, 아, 모르겠다. 이제, 이제 주는 대로 가야죠. 예. 그래서 평택에서 수원까지는 올라왔어요. 하나하나 밟으면서. 이제 여기서 이제 안산이나 안양 하나 잡고 가서 인천 잡고 가고 하면은 딱 깔끔하기는 해요. <laughs> 아무튼 일단 콜 잡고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여기 조원동 홈플러스 있잖아요. 그쪽으로 일단 올라와 있었어요. 여기서 연수동 가는 게 삼만 원이 떴어요. 삼만 원이. 그래가지고 아, 요거 키워 먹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슬슬 걸어 올라오는데 그거 그냥 삼만 원에 빠지고 다른 거 잡았어요. 백원, 삼만 원. 백원 여기서 한 삼십 분, 삼십오 분 정도 걸리긴 하는데, 예, 일단 백옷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백옷 가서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백옷 중앙에서 도착했고요. 아, 출발지에서 대기가 조금 있었어요. 예. 손님이 <laughs> 애기들하고 이렇게 짐 챙기느라고 조금 늦게 나오시는 바람에 일단은 뭐 천천히 왔어요. 예, 애기들도 있고 해서 조심히 모셔드리고, 예. <clears throat> 해서 손님이 어, 늦게 나와서 추운데 밖에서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다고 또 팁 만 원 나왔어요. <laughs> 팁 잘 받죠, 저? <laughs> 뭐 팁 받는 것 때문에 뭐 가끔씩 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뭐 믿거나 말거나 해요. 근데 제가 그거를 거짓말해서 뭐 하나요? <laughs> 아무튼, 아무튼 이제 여기서 음, 솔직히 말해서는 이쪽 밑으로 내려가야 되긴 하죠. 여기 메가박스 쪽으로. 근데 전 이쪽으로 안 갈 거예요, 이제. 예. 여기서 여기 있죠, 여기 다리. 요거 다리 넘어서 저쪽으로 소래 쪽으로 넘어갈게요, 그냥. 예. 넘어가서 어, 가서 그냥 복귀 쪽으로, 예, 각을 잡아야 될 수도 있고, 이제 슬슬 이제 영종 잡고 들어가야죠. <laughs> 뜨면은. 예. 아무튼 일단 저쪽으로 슬슬 움직이면서, 예, 콜 잡게 되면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지금 여기 저희 연수구청 근처로 왔어요. 예. 그 아까 저기 어디냐, 소래아트홀 있잖아요. 거기 앞에 버스 정류장에서 그냥 더 걷기도 귀찮아서 있었는데 이인이 쪽 기사님인 것 같아요. 예. 지나가면서 앞차 보내고 뒷차로 따라가다가 저 보고 물어보더, 차가 서서 물어보더라고요. 혹시 대리기사님이냐고. 그래서 맞다고 하니까, 예, 어디로 가니요? 그래서 뭐 그냥 가는데 데려다 주세요. 그러니까 여기 좀 여기 <clears throat> 연수동 가는 콜을 앞차가 잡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 여기 힘찬병원 쪽에 저 내려주셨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 앞에 편의점에서 커피 하나 사드리고 지금 여기 힘찬병원 쪽 왔고요. 어, 오늘은 이제 그냥 여기서 마감을 할게요. 예. 여기 더 콜도 없을 것 같고, 여기서 이제 저 어디야, 좀 이따가, 예, 저희 동춘역에서 가면은 다섯 시에 버스 있죠? 예, 집 앞에 가는 거 그거 타고 오늘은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감을 해볼게요. 예, 이렇게 탔네요. 예. 오늘 매출은 삼십이만 오천 원, 순익 이십육만 사천 원 찍었고요. 팁이 이만 원 나왔죠? 예. 걸동 수원 정자 가는 거 만 원 나오고, 배고 도는 것도 만 원 나오고, 이렇게 해서 오늘 삼십이만 오천 원 찍었고요. 예, 오늘 열한 시 바뀌었는데 잘 탄 것 같아요. 예. 앞으로 이렇게 타야 돼요. 이렇게. 소사벌 평택 내려간 거 약간 무리수가 있긴 했었지만 이렇게 타야 돼요. 이제 끊어서 계속 끊어서 삼만 원, 사만 원짜리로 계속 끊어서 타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아무튼 오늘은 이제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내일은 일을 할지 안 할지는 저도 모르겠어요. 아마도 일을 하더라도 내일은 영상은 안 찍을 가능성이 커요, 일요일은. <laughs> 그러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 마감하고요. 다들 수고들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다들 얼른들 복귀들 하시고 저도 이만 복귀하도록 할게요. 그럼 수고들 하셨어요. 안녕히 계세요.